기본 셔츠 블라우스랑 다르게 라인이 잡힌 블라우스예요. 그래서 실루엣이 이렇게 겉으로 내서 입으셔도 허리 라인이 부각되게끔, 그래서 더욱 여성스러운 디자인의 블라우스예요. 그래서 앞 넥도 지금 단추가 여기서부터 시작되는데 파임이 과하지 않고 뒤로 적당히 젖혀져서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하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박음질도 촘촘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reticella 각인이 되어 있는 단추를 사용해서 제작되었어요.
그리고 화이트 컬러도 굉장히 쨍한 화이트 컬러가 아니라 되게 부드러운 소프트한 화이트 컬러라서 정말 색감이 너무 예뻐요. 깨끗해 보이는 화이트 컬러.
노란기 전혀 없는 완전 화이트.
네,
딱 입으면 얼굴이 정말 화사해 보이는 그런 화이트 컬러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스티치 같은 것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옷걸이에 흘러내리지 말라고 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고리 같은 경우는 걸리적거리시면 이렇게 잘라내셔도 되고요. 옷걸이에 걸려서 저희가 이렇게 나갈 때에도 이 고무 밴드까지 해서 요 흘러내리지 말라고 고정해가지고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나가고 있어요. 너무 깔끔하죠? 라인이 정말 예쁘고 그냥 셔츠 모양의 블라우스인데 이 뒤에 흐르는 핏이랑 그리고 뭔가 되게 딱 붙는 셔츠는 아닌데 라인이 잡혀 있어서 더욱 여성스러워요.
입었을 때 상체가 굉장히 슬림해 보이는 그런 셔츠예요.
네, 맞아요. 이 어깨선은 적당히 드러나고 그리고 이 허리 라인 부분의 실루엣이 너무 예쁘게 나온 블라우스라 입으셨을 때 너무 예뻐요.